여기에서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얘가 x, y, 세타. 세타가 매개 변수예요, 여기서는. 그럼 어떻게 가야 돼? 우리 dy, dx가 필요하잖아. 근데 요번에는 매개 변수가 세타기 때문에 x prime이 분모로 들어가는데 세타를 미분하는 거다. 이거 0으로 쓰면 안 돼요. 매개 변수니까 1이야. 얘 미분하면 1 마이너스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됐어. 자, 그리고 분자에는 y prime 들어갑니다. 얘 0이고요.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나오면서 사인 세타. 됐지? 이게 기울기가 될 거야. 어디에서? 세타가 2분의 파이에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. 그럼 일단 첫 번째는 이건 됐고, 그러면 xy 좌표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, 이거를. 그래서 x를 구해. 어디에서? 2분의 파이에서. 그래서 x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, 자, 사인 2분의 파이는 90도니까 1이죠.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y도 마찬가지로 1 마이너스, 여기는 코사인 세타인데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은 코사인 90도는 몇이에요? 0이죠. 얘는 1. 됐지? 그럼 이 좌표로 표시해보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, 1이라는 뜻이야. 이렇게 된 거야. 그럼 기울기를 알아야겠지. 여기다가 세타, 여기 있는 세타에다가 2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얘도 마찬가지로 90도였고 얘 0이니까 1분의 사인 세타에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뭐 나와요? 얘 기울기 1 나오죠. 그래서 여기 1이야. 1. 기울기 1. 됐지? 그럼 이제 하는 거야. y에서 y좌표 빼고, 그 다음에 기울기 1이고 x에서 x좌표 빼고, 이렇게 정리하면 y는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그리고 플러스 1이니까 1로 넘어오면 플러스 2. 여기에서 y좌표는 누구야? 이만큼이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플러스 2라고 적는 거예요.